인생의 후반전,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채워나가고 싶으신가요? 예전에 장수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눌 때 한 어르신께서 댓글로 이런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올해 팔십 대가 되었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사는 것, 즉 건강한 몸을 유지하며 오래 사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말씀에 깊이 공감하게 됩니다. 몸이 아파보면 비로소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실히 깨닫게 되지요. 오늘은 우리가 질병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살고 행복한 노년을 맞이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함께 알아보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삶의 작은 지혜가 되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기 위한 첫 번째 지혜는 바로 수면입니다. 수면은 우리 몸과 마음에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노년기에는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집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수면은 우리 몸과 마음을 깊이 회복시키고 면역체계를 굳건히 하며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다방면으로 도움을 줍니다. 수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다양한 건강 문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당뇨병, 비만, 면역 기능 저하 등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한때 서울에서 활발하게 사업을 이끌었던 김민준 씨, 오십 대는 젊은 시절부터 늘 수면 부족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항상 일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잠을 줄여가면서까지 더 많은 성과를 내기 위해 자신을 채찍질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수면 부족은 만성적인 문제로 굳어졌고 이는 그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밤샘 작업이 쌓여서였을까요? 그는 점차 극심한 피로감과 무기력함에 빠졌고 잦은 두통과 집중력 저하로 업무 효율마저 떨어졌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떨어진 면역 기능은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점점 더 그의 심혈관 건강은 악화되었고 특히 불규칙한 심장 박동이 감지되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 신호가 켜졌습니다. 결국 건강을 잃은 그의 노년은 불행과 고통으로 얼룩졌고 그는 과거를 돌아보며 잠을 소홀히 했던 것을 뼈저리게 후회했습니다. 수면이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몸의 성장과 회복에 필수적인 과정이 잠자는 동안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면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잠자는 동안 뇌는 낮에 얻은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을 더욱 굳건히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불면증이 찾아오기 쉬운 것도 사실입니다. 예전에 전주 한옥마을에 사시는 이정숙 여사님, 칠십 대, 은 노년으로 접어들면서 극심한 불면증으로 힘들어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베개에 머리만 대면 잠들던 분이셨는데 나이가 들면서 좀처럼 잠들기 어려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수면 시간을 늘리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셨지만 잠 못 이루는 밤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낮에는 극심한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로 일상생활마저 힘겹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자신의 불면증에 대해 절망감을 느끼셨고 잠 못 드는 밤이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정숙 여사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셨지요. 먼저 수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아늑하고 편안한 침구류를 마련하고 잠들기 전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활동을 하셨습니다. 또한 전문가와 상담하여 수면에 도움이 되는 조언을 구했습니다. 스스로는 심리적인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상담을 통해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큰 효과를 보지 못해 좌절하기도 했지만 꾸준히 노력하자 서서히 잠 못 드는 밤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옛 어른들이 잠을 잘 자는 것이 큰 복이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제야 뼈저리게 느낍니다. 이정숙 여사님의 말씀에서 진정한 깨달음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편안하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을까요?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몇 가지 지혜로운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바쁜 일상 속에서 하루 이틀 수면 패턴이 깨질 수도 있지만 핵심은 최대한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일정한 수면 시간과 기상 시간을 정해두면 우리 몸은 스스로 수면 패턴을 인식하여 생체 시계를 조절합니다. 둘째, 편안하고 아늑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가급적 조용하고 어두운 방에서 잠을 자며 본인에게 가장 편안한 침구류를 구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잠들기 전에 자신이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실내 온도를 조절하는 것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스트레스의 중요성을 간과하곤 합니다. 나도 모르게 쌓인 스트레스를 바쁘다는 이유로 제대로 해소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의 이완 기법을 활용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즐겨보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건강한 식습관도 숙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잠들기 전 과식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과식은 몸의 노화를 촉진할 뿐만 아니라 깊은 잠을 방해하는 주범이 됩니다. 따라서 수면 전에는 최대한 가볍게 식사하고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카페인이나 알코올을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만의 수면 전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 마음을 안정시키고 편안함을 주는 나만의 패턴을 만들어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목욕을 즐기거나 혹은 짧은 독서를 하는 등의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키고 불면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은 노년으로 갈수록 더욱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충전하고 삶의 질을 궁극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바로 올바른 음식 섭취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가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는 두말할 나위가 없겠지요. 최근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국민 세 분 중 한 분이 당뇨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당뇨는 이제 매우 흔한 질환이 되었으며 젊은 시절부터 단맛 나는 음료와 고당도 식품을 자주 섭취하고 운동을 소홀히 하는 현대인의 생활 습관이 이러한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박철수 어르신 육십 대께서는 당뇨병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혈당 조절이 쉽지 않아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많았고 합병증으로 시력 저하와 신장 기능 문제가 발생하셨다고 합니다. 어르신께서는 젊은 시절 단 음식을 즐기고 운동을 등한시했던 것을 몹시 후회하셨습니다. 건강을 한번 잃으면 예전으로 돌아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당뇨로 인해 이렇게 힘겹고 제한적인 삶을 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지요. 이제 와 후회해도 늦었지만 저의 가족만큼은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르신의 말씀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노년으로 갈수록 우리는 혈당 관리를 최우선 목표로 삼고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할 것은 바로 액상과당입니다. 부득이하게 먹는 경우가 아니라면 평소 식사 시에는 액상과당이 포함된 음식을 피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액상과당 섭취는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켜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일 뿐 아니라 나이 들수록 심혈관 질환의 위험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더욱이 액상과당은 영양소가 거의 없는 빈 칼로리입니다. 과도하게 섭취하면 필수 영양소 섭취를 방해하여 영양 결핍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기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과도한 당분 섭취는 위장 불편을 유발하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 건강이 뇌 건강만큼이나 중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는 만큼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노년의 액상과당을 자제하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는 식사 습관을 들이는 것은 건강하게 나이 들고 다양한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음식을 먹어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첫째, 다양한 종류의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에는 비타민 A, C, K, 철분, 칼슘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이는 노화에 따른 질병 예방과 건강한 시력 유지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과일 역시 중요합니다. 항산화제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은 심장 건강과 소화를 촉진하며 특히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 과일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뇌 건강을 지키는 데도 이롭습니다. 셋째, 단백질은 꼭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일부 어르신들 중에는 채식 위주로 드시며 고기 섭취를 아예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특별한 지병이 없다면 적당량의 고기 섭취도 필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회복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노년기에는 근육량이 감소하기 쉬우므로 닭가슴살, 생선, 콩, 두부 등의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곡물 섭취도 중요합니다. 곡물은 탄수화물, 식이섬유, 비타민 비군 등을 함유하고 있어 에너지 공급과 소화를 돕습니다. 특히 귀리, 현미, 보리 등의 통곡물은 영양소가 풍부하며 심장 건강과 콜레스테롤 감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한국인이라면 백미밥을 즐겨 드실 텐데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백미밥보다 현미밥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다섯째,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건강한 지방 섭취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메가 삼는 심장 건강과 뇌 기능에 이로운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고등어, 연어, 아마씨, 호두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은 바로 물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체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소화를 돕는 데 필수적입니다. 평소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으며 유자차, 오미자차, 생강차 같은 한국 전통차나 허브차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되도록 점심과 저녁 식사 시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야식은 최대한 자제하고 아침 식사는 굳이 배가 심하게 고프지 않다면 건너뛰는 것도 괜찮습니다. 만약 아침을 드신다면 계란, 아보카도, 채소 등으로 가볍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제철 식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무엇을 먹는가 못지않게 어떻게 먹는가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양한 영양소를 담은 음식을 섭취할 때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혈당 피크를 막기 위해서는 식사 순서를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채소부터 충분히 섭취하고 그 다음 고기류나 생선 같은 단백질 및 지방을 섭취합니다. 그리고 밥이나 빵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은 가장 나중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식탁에 나물 반찬, 불고기, 밥이 차려져 있다면 나물과 불고기를 먼저 먹고 난 후 밥을 먹는 순서로 식사하는 것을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지혜는 바로 하루 두 끼 식사를 통한 간헐적 단식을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한국인은 밥심이지. 하루 세 끼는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몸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요즘에는 하루 두 끼 식사만으로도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채울 수 있다고 합니다. 오래 살고 아프지 않기 위해서는 하루 두 끼 간헐적 단식을 실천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려옵니다. 간헐적 단식에 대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드리자면, 간헐적 단식은 일정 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지 않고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식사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으며 특히 세포의 노화를 지연시키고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보건복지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두 끼 식사가 세 끼 식사보다 체중 감량은 물론 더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주로 두 끼 식사가 식사 간격을 자연스럽게 늘려주고 전체 칼로리 섭취를 감소시키며 신진대사를 더욱 활발하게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두 끼 식사는 식사 간격을 충분히 늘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식사 간격이 길어지면 식사 후 혈당 수준이 안정되고 이에 따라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인슐린의 분비도 감소하게 됩니다. 인슐린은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지방 저장을 촉진하는 역할도 하므로 인슐린 분비가 감소하면 지방 저장이 줄어들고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하루 두 끼 식사가 모든 분에게 적합한 방식은 아닙니다. 따라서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표에 따라 식사 빈도와 식사량을 신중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만약 두 끼 식사를 시도하시다가 몸에 불편함이나 좋지 않은 변화를 느끼신다면 즉시 중단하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두 끼 식사를 하실 때에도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고 식사 시간을 여유롭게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헐적 단식이 무병장수에 도움이 된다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수치를 낮춤으로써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의 노화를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만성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감소시키고 건강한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나아가 간헐적 단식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기억력 개선과 인지 기능 향상을 돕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실천하는 일반적인 방법은 하루에 두 끼를 먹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아침 식사를 거르고 점심과 저녁을 평소처럼 섭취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아니면 아침과 점심을 드시고 저녁 식사를 하지 않는 방법도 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생활 방식, 그리고 목표에 따라 간헐적 단식의 방식과 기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건강 전문가의 조언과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거나 특정한 건강 상태에 있는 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간헐적 단식을 실천한다면 분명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지혜는 바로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걷기나 유산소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특히 노년기에는 그 효과가 더욱 빛을 발합니다. 걷기와 유산소 운동이 노년기에 특별히 좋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큰 비용 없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서울 한강 시민공원을 거닐거나 동네 뒷산에 오르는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심장 건강을 향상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걷기는 다리 근력, 특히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노년기에는 튼튼한 근육이 곧 힘이자 활기찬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정신건강 측면에서도 걷기는 정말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인왕산이나 북한산 같은 자연 속에서 걷는 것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걷기는 칼로리를 소모하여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주어 노년기의 비만 관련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조깅이나 달리기는 심폐지구력과 체력을 향상시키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자전거 타기 역시 하체 근력을 강화하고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는 좋은 유산소 운동이며 헬스장에서 실내 자전거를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수영은 관절의 부담이 적으면서 전신을 효과적으로 운동시킬 수 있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체력과 근력 향상, 유연성 증진은 물론 체중 감량에도 효과적입니다. 음악에 맞춰 활기차게 몸을 움직이는 에어로빅은 재미와 함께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춤 역시 유산소 운동과 함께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길러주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이 이외에도 노년기 건강에 추천해드릴 유산소 운동 방식으로는 존 이 트레이닝, 존 이 트레이닝이 있습니다. 존 이 트레이닝이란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비교적 낮은 강도로 운동을 하는 훈련 방법을 말합니다.
너무 높은 강도로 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운동을 지속하면서 유산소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 가볍게 숨이 차지 않을 정도의 심박수를 유지하며 삼십 분 이상 걷거나 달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훈련은 낮은 강도로 오랜 시간 운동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적고 체력을 효과적으로 늘리는 데 좋습니다. 또한 지방 연소에 효과적이며 심장과 폐 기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걷기와 유산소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노년기에 더욱 좋은 건강 효과를 가져다주기 때문입니다. 첫째, 호흡 기능 개선에 큰 영향을 줍니다. 유산소 운동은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호흡량을 증가시켜 나이 들수록 흔해지는 호흡기 관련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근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근력을 향상시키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여 노년기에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스트레스 감소에 탁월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여주고 긍정적인 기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년기에는 무엇보다 스트레스 없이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중요한데 운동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만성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당뇨, 고혈압 등 만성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 노년기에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이바지합니다. 걷기와 유산소 운동은 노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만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력 수준에 맞춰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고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한 후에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므로 구청 운동 프로그램이나 노인복지관의 체조교실 등을 활용하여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앞서 강조했듯이 스트레스 관리는 노년기에 더욱더 중요합니다. 노후에는 인지 기능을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는 수면의 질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수면 부족은 다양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스트레스는 대인 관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감정적인 불안정성과 예민함을 증가시켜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홀로 행복하게 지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족과 이웃, 그리고 친구들과의 따뜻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삶의 만족도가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노후는 휴식과 여가를 즐기는 시기로 여겨지는데 스트레스로 인해 삶의 즐거움이 줄어들면 노후 생활의 질이 전반적으로 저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관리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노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는 요가나 명상 같은 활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아침 일찍 한강변을 따라 걷거나 동네 뒷산에 올라 가볍게 등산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의 커뮤니티 센터나 구청에서 운영하는 어르신 대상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춤이나 전통 무용, 태권도 같은 활동도 심신단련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자신의 건강 상태와 능력을 면밀히 고려하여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고 천천히 시작하며 점진적으로 강도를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운동 계획을 수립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행복한 노년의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노년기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지혜는 바로 유연한 사고방식입니다. 이는 어느 한 가지 생각에만 얽매이지 않고 상황에 맞춰 지혜롭게 대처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참으로 많은 경험을 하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만큼 인생의 귀한 지혜가 차곡차곡 쌓여 있겠지요. 그래서 어떤 일을 마주하든 너무 극단적인 태도보다는 한 발짝 물러서서 유연함을 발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노년기에 유연한 사고방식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어떤 사고방식을 갖느냐에 따라 현실과 상관없이 마음이 지옥 같을 수도 있고 반대로 홀로 있어도 행복하게 지내며 천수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경주에 사시던 정은숙 여사님께서는 평생을 엄격한 규칙과 고정된 생각으로 살아오셨습니다. 모든 것을 자신의 방식대로만 처리하려 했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는 좀처럼 귀를 기울이지 않으셨습니다. 이처럼 유연하지 못한 사고방식 때문에 여사님은 노년기에 찾아온 여러 변화에 대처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자녀들이 먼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건강 문제가 생겨도 과거의 생활 방식을 고집하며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지 못하셨습니다. 결국 여사님은 외로움과 불행을 느끼며 노년을 보내셨습니다. 반면 부산에서 사시는 최영호 어르신께서는 노년에도 유연하고 적응력 있는 사고방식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어르신은 새로운 경험을 즐기며 변화에 대해 항상 열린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아내와 함께 오랫동안 살아왔던 정든 도시를 떠나 전주 한옥마을처럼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습니다. 그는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데 성공하셨습니다. 유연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 덕분에 어르신은 노년에도 여전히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계십니다.
노년기에 너무 이분법적인 사고에만 갇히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세상과 정보의 복잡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세상과 삶은 복잡하고 다양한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흑백 논리나 이분법적인 사고로는 이러한 복잡성을 제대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다양한 관점과 요소를 함께 고려하는 것이 더 풍부하고 깊이 있는 통찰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이분법적인 사고는 창의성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옳고 그름, 좋고 나쁨처럼 두 가지 선택지만으로 세상을 나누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나 혁신적인 해결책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해야 창의성이 발현될 수 있습니다. 셋째, 변화에 대한 적응을 위해서도 유연한 사고가 중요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이분법적인 사고로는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유연한 사고와 새로운 생각에 열려있는 태도는 변화에 대한 우리의 적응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떤 일이든 적응하기가 어려워지는 것이 당연하지만 노년기에는 건강 문제, 자녀들의 결혼과 가족 구성원의 변화, 은퇴로 인한 사회적 역할의 변화 등 삶의 크고 작은 변화에 더욱 자주 직면하게 됩니다. 이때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면 이러한 변화에 훨씬 더 잘 적응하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하게 살고 싶은 마음은 모두가 같을 것입니다. 우리가 늙어가는 것을 시간의 흐름이므로 멈추게 할 수는 없겠지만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보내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며 마음 편안하고 복이 가득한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지혜를 삶에 소중히 적용시키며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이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에 계신 사랑하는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좋은 것을 함께 나누면 기쁨은 두 배가 됩니다.